어차피 충전할 거면 팔백 스타트가 돈 더 잘 벌 듯. 형이 예전에 오백, 천만원, 이천만원 다 해봤다 했는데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한 삼백에서 오백 사이가 적당하다. 왜냐하면 첫 충전부터 너무 크게 하면은 그 일단 베팅하는 성향 자체가 좀 틀려질 수밖에 없다. 니도 알다시피. 무슨 말인지 알잖아. 내가 돈을 이만큼 갖고 있으면은 베팅하는 성향이 커질 수밖에 없다. 물론 땄을 때는 빨리 따겠지만은 죽을 때는 또 그만큼 빨리 죽는다니까. 그리고 그거를 장시간 동안 계산해 봤을 때 오히려 좀 안정적이지는 못하더라, 내가 봤을 때. 그래서 내가 생각했을 때 최고의 금액이 한 사오백 정도 스타트 금액. 자, 일단 열다섯 번 줬습니다. 자, 일단 삼 열 나왔다. 일단 제일 어려운 삼 열 나왔다. 자, 이만 발이다 제발. 어, 라인 좋다. 자, 라인 좋아요. 자, 사열, 사열. 자, 일단 좋다 이거. 자, 희망적입니다. 이거 최소 오백만원 각인데 느낌상. 오버하지 말까? <laughs> 와! 자, 이거 지금 라인이 존나 좋은 거예요. 일 열에 뭐가 걸리든 일단 연결이 되고 오 열까지 연결해주면은 존나게 큽니다. 배당이 조금 아쉽지만. 자, 불독이 한번 가자. 간만에. 자, 불독이 한번 가자. 돈 올라가는 게 막 장난 없거든요. 자, 일단 십 잡았고. <laughs> 야, 왜 자꾸 숫자랑 영어떼기만 나오냐. 동물이 안 나오냐, 일 열에. 아, 두 판 남았는데. 동물이, 와, 동물이. 야, 이거 이렇게 잡아놓고 너무 아쉬운데요. 자, 한 판 남았는데. 자, 개가, 어떤 개가 나오든 간에 무조건 큽니다, 이거. 아, 불독이 까비! 자, 일단 오백 나이스. <laughs> 어제는 내 여기서 손해봤다, 왜? 얼마야?
십만, 뒤에 십만 원만 돌리고 나가야 되겠다. 먹었을 때 토끼입시다. 먹튀. 자, 일단 맨징 다 했어요. 제가 재충을 했지만은. 어, 복구 다 했다. 아, 심노. 괜히 저 스트레스 받고 저, 저, 저 에볼루션 가서 때릴 바에. 자, 딴 데 어디로 가노 이제? 여기 있네. 자, 갑시다. 요 게임은 여러분들 요것도 바닥 게임인데, 어, 프라그마틱 슬롯 중에서 max 배당이 제일 높은 게임입니다, 이게. 근데 그만큼 잘 안 걸려요. 어, 좀 하드하다. 자, 여기로 가봅시다. 아, 이거는 뭐 좋았던 기억이 없기 때문에 별 기대는 안 되지만은 우리 저 홀리가 오랜만에 와가지고 또 이야기하니까 한번 봅시다. max 배당까지는 안 바라더라도 한 천 배 이상은 먹어봤으면 좋겠다. 이 max가 몇 배였더라? max가 엄청났는데 한 삼십 배 됐었나 그때? 삼십만 배? 아, 십팔만 배 그래. 십팔만 배. 야, 이거 보시면 이 게임을 진짜 많이 했는데 이 배당 보이시죠? <laughs> 백 배를 넘기기가 어렵습니다. 백 배가. 최고 당첨 금액이 백팔십 배. 아니 홀리야, 근데 지금 아니 이 정도면은 근데 이거 안 하는 게 맞지 않나? 홀리야, 니가 봤을 때 돈 못 따는 게임인데. 모르겠다. 이거 갑시다 일단. 만발이 바로. 짝대가 니 아랫게 뱀피 추천해가지고 그렇게 죽고 어제 또 뱀피 해가지고 그렇게 죽은 걸 다 봤으면서 또 뱀피를 가자고 할 수가 있나 니가. 아, 뱀피는 이제 안 하는 게 맞다. 그거는 하지 말자. 이길 수가 없다. 화만 나고 뱀피는 안 하는 게 맞다. 여러분들 이거는 금액 여기서 올리지 않을게요. 그냥 만발이 계속 돌릴게요. 오늘은 주겠지 하다가 골로 간다. 아니 짝대가 니 그 솔직히 냉정하게 이야기해보자. 그 게임 해가지고 돈을 딸 수 있을 확률이 많을 것 같나, 죽을 확률이 많을 것 같나? 여지껏 봤을, 봤으면 알까 이거. 홀리야, 다른 유튜버들이, 유튜버들이 뱀피 좋다고 하는 이유는 물론 저 지니만 들어가면은 먹을 때는 잘 주는 확률이 많아서 그런 거지. 이기, 이기는 걸 보여주니까 하는 거지. 죽는 과정은 설명을 안 하잖아 보통 사람들이. 죽을 유튜버들이 죽을 죽는 거는 언급을 안 하고 이긴 것만 언급을 하잖아. 근데 이거 통합적으로 이야기를 다 해보면은 죽은 게 훨씬 많다. 뭔 말인지 알겠지? 죽을 수 있는 게임을 선호시키는 거다. 어, 유튜버들, 방송한 유튜버들 대부분이 죽장이지, 대부분이. 그래, 야, 홀리야, 그래가지고 이거 색깔 뭘로 하, 할까? 뭘로 하면 좋을까? 우리 홀리가 지금 입고 있는 빤스 색깔. 정말 저거 변태라 가지고 분홍 팬티 입고 있을 것 같은데. 네가 입고 있는 빤, 빤스 색깔 분홍 색깔, 분홍 색깔이가? 아, 파랑이긴 하다고? <laughs> 존나 촌스럽다 진짜. 야, 색깔을, 야, 빤스 색깔 파란색 입고 다닌다고? 촌스럽다, 촌스러워. 누가 요즘에 파란색을 입고 다니노? 파란색 설마 비와이씨 아이가? 비와이씨. 십오 스피드면 딱 평균적인데 나는 오늘 저 뭐냐 저 저 저 흰색 입었는데, 아 회색 입었다, 회색. 파란색으로 통일합시다. 오! 오! 오!
이때까지 받은 것 중에 최고입니다. 십팔 고비는 십팔 고비는 받아본 적이 없어요, 제가. 이거 스치면 그냥 끝난다, 이거. 메이드 되면 끝난다, 이거. 메이드 되면 끝난다, 이거. 아, 제발 하나만 먹자, 메이드. 열여덟 배. 어, 이것도 센세라고? 야, 여러분들 일 열, 이 열, 삼 열에 숫자 떼기 걸렸는데도 구십만 원이다. 게임이 이거, 이게 이래요. <laughs> 구 완판 하나 걸렸는데 돈이 이렇게 세다. 열여덟 배짜리거든. Q. 야, 사 열에 Q 존나게, 존나게 아깝네. 자, 자, 좀 멋진 걸로 가자, 멋진 걸로. 여자 도배 가자. 세 판. 아, 두 판 남았네. 배당을 받은 것 치고는 너무 아쉬워요. 너무 아쉽다. 제발! 구 층까지만 돌릴게요. 구 층까지만. 수익 봤으니까. 처음으로 먹었다. 처음으로. 이백 배 이상 먹은 게 처음입니다. 처음. 이건 이겼을 때 빠져야 된다. 구 층까지 로스컷 잡고 돌릴게요. 홀리야, 근데 그 형이 홀리 말대로 여기 들어와가지고 때려 박은 것만 해도 지금 이렇게 먹으면은 한 오십 번은 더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아직, 아직 멀었지. 아직 멀었지. 한참, 한참 더 먹어야 된다. 지금 때려 박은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앞전에. 구 층까지만 돌려볼게요. 오늘은 이기면은 로스컷을 딱 잘 잡고 잘 빠져야 되겠다. 진짜 한 번만 더 주면 안 되나? 열여덟 배짜리 받았을 때, 아, 기대감이 좀, 좀 많이 컸는데. 요까지 합시다. 오케이. 이거 이겼을 때 떠나자. 어, 이겼을 때 떠나고, 이겼을 때 떠나는 게 맞다. A로 갈까요? 위로 갈까요? 일로 갈까? 사람 많은 데가 낫겠지?
Times five thousand eight hundred six triple X spins over slot as well on top.
아, 금액 너무 센가 이거? 얘들은 저 일반 저 바카라 딜러들보다 월급을 더 많이 받겠죠?
Here's hoping.
말도 많은데.
Yeah, I was talking a bit about what exactly was. Oh gosh, Jolly G again?
오, 이 이십 배다요.
twenty x two this time, mamma mia, okay?
이 사십 배.
Cop starts hitting, but oh yeah, that was a twenty-five x two a while ago. You know what?
오!
I think that's pretty good.
얼마고?
I think that's gorgeous.
얼마고?
That's amazing.
암산 안 되는데.
forty-two one, forty-one times the pay.
와, 삼백만 원!
Enjoy. It is indeed.
야!
seven thousand two hundred seventy-seven dollars.
야!
Aslan Walker, Sparkman team win the top best pay.
<laughs> 자! 어, 나 이거는 그대로 할래요.
Yeah. Actually, spot.
아, 팔만, 방금 사십, 사십 배, 팔사, 삼십, 삼백이십만.
Woo! Hey, hey, yo, that's a pulling our own galactic proportions.
와, 존나 크다, 이거.
Holy moly. I mean, I was talking Star Wars up on a two, and there was a twenty-five x two, now there was a twenty x two.
야! 오! 야, 야, 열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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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열!
Things are cooking. And now, now it's be on top as well.
야!
Hey, yo.
야, 야, 자, 왔다!
Come along with me. Ow.
야, 일단 왔어요.
Uh, you saw nothing.
열쇠. 요까지 하고 나가면 되겠는데?
You saw nothing, Jon, Jon Snow.
어? 요까지 하고 딱 나가면 딱인데?
Anyways. <laughs> Yeah, I accident, accidentally did that on, on purpose.
갑시다.
So yeah, let's see what happens up next. Well, last time green was a hundred X, by the way, so just you know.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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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초록색, 초록색, 초록색.
Blue now?
아이씨, 손 떨리네.
Hey, pretty good chance, honestly.
아, 맞아요, 초록색.
Yeah.
어, 존나 떨리네.
Uh, blues usually receive most of the attention, so um, I would try to pick between the second coming of blue still, and get the black doubles have a good time.
어, 아. 에라이 모르겠다. 초록색 가자. 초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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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 초록, 노랑. 나는 가슴에 파란색 갔을 것 같은데. 봅시다. 자, 일단 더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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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
Okay, we're done with the greens and blues, twenty and twenty-five X respectively, but yellows, you special, super awesome participants and players getting a double two hundred X.
아, 노랑이네. 좀 아쉽게 됐지 뭐. 아쉽게 된 거지.
Have a good time.
아, 괜찮아요.
Ah, twenty twenty-five, but hey, blue, yellow's getting forty times.
자, 좀 아쉽게 됐지만 뭐 그래도 수익 봤으니까.
twenty, twenty-five, forty. From green to yellow, congratulations.
여러분들 이렇게 합시다. 저 지금 십육 층까지 왔는데,
Yeah, going now to the next new fresh game of Crazy Time. Plop a bet. Choose your outfit. What's your favorite bonus game?
아, 오늘 십오 층은 이거 가져가야 되겠다.
Hop top spot, both top. Nah, without um, without a pain.
크레이지 타임.
Yeah, game and a pain to alleviate the pain.
앞전에, 앞전에 좀 배당을 좀 붙이지.
That's what we are here for, right? Reality is often brutal, you know. Five, five to one. That's all fine. Here, you're safe.
어, 오늘 십오 층까지는 제가 지킬 거예요.
You're good for the most part.
여기까지 하고 나가자.
Unless, uh, unless some people are asking for roasts.
어, 이거 뭐 일단 제대로 먹었으니까 단시간에. 여기서 뒤에 저 구, 어, 천오백구십이만 원 남았는데 십오, 어, 십오 층은 제가 챙기는 걸로 하고 나머지 금액으로 좀 치다가 오늘 마무리 해야 되겠다. 딜또는노딜. 아, 근데 딜도 노디라면 또 이거 또 투자를 또 많이 하게 되는데, 딜도 노디는 또 일 인칭인데 오랜만에 한번 가볼까? 느낌 한번 살려볼까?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예, 오늘 그래도 좀 이겼습니다. 어. 요거 좀 소소하게 좀 해볼게. 어, 소소하게 무리하지 말고. 어이, 또 진입 안 되노. 어이, 와이찌라 이거.
자, 일단 봅시다. 자, 일단 번호 오랜만에 들어왔는데 번호 하나만 불러주세요. 하, 하나씩. 군형을 한 네 군형만 가볼까 오늘은. 평소에 다섯 군형씩 갔는데 한 네 군형만 갈까? 삼, 삼, 육, 삼 중복이고. 두파라 니 욕심이 좀 과하다. 한 개만 불러줘야지. 혼자 네 개 다, 다 싸, 싸적이면 어떡하노? <laughs> 어? 자, 삼, 육에 하나씩만 하나씩만. <laughs> 나 중간으로 가야 돼. 아, 삼, 육, 칠. 무명행이 삼 번 중복인데요. 번호 하나만 더 불러주세요. 요거하고 오늘 집에 갈랍니다. 저는 운명에 맡기고. 삼, 육, 칠. 야, 잠깐만, 좀 숫자가 극단적인데. 일, 삼, 육, 칠. 아니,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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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은 아, 야, 삼, 이 했잖아. 삼, 육, 삼, 육, 칠, 구 번. 오케이. 이거 욕심이 좀 과하네 얘들이. 요렇게 갑시다. 인당 한 명씩 하는 걸로 하고. 아, 이만 오천 발로 들어올까? 근데 이게 투자한 만큼 먹으면 뽕맛이 장난 아닌데. 아니다, 좀 소소하게 갈게요. 십이 제일 싸다니 그건 또 무슨 소리야? 천천히 한번 갑시다. 삼, 육, 칠. 조금씩 올려야 되겠다. 최소한 적게 투자하고 먹는 방향으로. 십만 원 자체가 비싼데 이 사람아. <laughs> 어떻게 제일 싼데? 아니 근데 크게 먹으려면은 십만 원이 좋긴 한데 나 최소한 최소 투자를 하려고 일단. 아, 짝대가 니가 말 안 해도 형이 저 이거 십만 마리 많이 돌려봤잖아. 어. 먹을 때는 좋은데 최대한 이긴 거 나 지키려고 투자를 좀 적게 하려고. 구 번 조금만 투자하고 그냥 이긴 걸 좀 지키고 싶네 오늘은. 자, 현재 보자. 삼백만 원씩 만들었는데 혹시 모르니까 십오 층은 오늘 챙겨가겠습니다. 저는 아, 요래 갈랍니다. 어, 가자. 오늘 욕심을 좀 버리고 해야 되겠다. 칠십칠만 원 투자해가지고 뭐 하나 먹으면 삼백만 원이니까 뭐 나쁘지 않잖아요. 평소에는 막 무리하게 많이 했는데 이것도 어디야? 이거 먹으면은 십팔 층, 십팔 층인데 요거 막판하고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오늘 우리 짝대기가 또 저 저녁에 또 저 저 뭐냐 연태고량주 또 시원하게 기분 좋게 마셨나 보네. 오늘 좀, 좀 적극적이네 오늘 보니까. <laughs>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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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팔 번 왼쪽 <laughs> 왼쪽 밑에서 네 번째. 어, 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어 오늘 막 텐션 죽이네 우리 짝대기.
<laughs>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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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오케이, 오케이. 바로 눌러줬대. 자, 일단 네 개 선택을 했는데 네 개는 다 살았고. 어, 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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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딜, 노딜 뭐 누를까? 이야기해봐라, 오늘 내 형이 네 말 다 따라줄게. 아바타가 돼줄게, 여기서. 자, 딜, 노딜. 백만 원 먹고 땡. 자, 가자. 오케이, 노딜. 우리 짝대기 어르신이 오늘 좀 약주를 기분 좋게 했다고 하니까 오늘 뭐 제가 좀 아바타가 좀 되어 볼게요. 우리 저 우리 짝대기 저, 저 어르신 말하는 대로. 자, 우리 짝대기 어르신, 자, 여기서 딜 노딜 뭡니까? 빨리 대답해야지, 이 사람아. 세 개 남았거든, 세 개. 여기선 노딜 갑시다. 아, 좆됐다 이거. 자, 두 개 남았지. 오. 자, 자, 자. <clears throat> 마지막 라운드에 요거 버티면 결승전 가거든요. 십, 십일, 십이 지우면은 그냥 뭐 삼백만 원 확정인 거고. 야, 그래도 잘, 잘 왔다. 이 정도면. 한 개만 살려도 되거든. 노딜이지. 네! 자! 자! 빨간 거. <laughs> 야, 이 또 마지막까지. 야, 일 인치 딜돈 노딜이 이 방송감을 또 살려주네. 어, 또 결승전까지 와붙는데 안전하게 가면은 요거 먹고 집에 가면 되는 거고. 어차피 십오 층 만들었는데 삼백삼십 추가로 더 먹는지. 아, 오랜만에 재밌다. 어, 부담도 안 되고. 오늘 뭐 시청자분 또 뭐 많이는 없지만은 그래도 결승전이니까 간만에 투표를 하자. <laughs> 이건 또 투표한 재미가 있거든요. 뭐 사람 없으면 어쩔 수 없고 내가 알아서 하는 거고. 두팔이 니는 노딜 했다가 왜 갑자기 또 딜, 딜, 딜이라고 이야기하지? 자, 일단 현재까지는 노딜. 야, 방송 본 사람이 이렇게 없나? 이게 다라고? 갑자기 쫄린다고? 야, 쫄보야. 자, 어찌됐건 저 노딜이 더 많으니까 노딜 갈게요. 이씨, 안 볼래. 하하하, 제발! 어, 뭐, 뭐 이럴 수도 있지 뭐. 어, 뭐. 자, 일단 뭐 제가 오늘 로스컷에 십오 층 잡아놨기 때문에 십오 층 오늘 환전할 거고 나머지 십만 원 남았는데 십만 원가 깡을 한번 쳐보자. 백지 화면에서.
노래 끄자. 재수없는데.
Four for the player, six for the banker, so card for the player, so card for the banker as well. Banker brings four over one.
아, 마지막 백칠십만 좀 아쉽네.
Congratulations that makes I'll see you in the next round.
이 백칠십만 작은 돈 아닌데. 자, 괜찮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 예. <laughs> 아, 그래도 자, 오늘 자, 새해 어제 하루는 죽었지만 오늘은 또 일월 이일 또 수익을 챙겨갑니다. 예. 자, 시청해주신 분들 다들 감사드리고,
지나가면 어차피 모두 씻겨 내려가는 하루가 지나가면
오랜만에 그 노래 어떤 거 좌절할 때, 아, 그거는 다음에, 어, 다음에. 자, 시간도 많이 됐는데 오늘 여기까지 하고 저 마무리할게요.
일에 치여 잠들까
어, 짝대기도 고생 많았고 두팔이도 고생 많았고 시청하신 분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여덟 개 들고 와가지고 열다섯 개 마무리합니다.
꼬일 대로 이런 날도 있고 뭐 저런 날도 있으니 오늘 밤은 생각 말고
<laughs> 어, 보자. 오늘 목요일이네. 내일 금요일 저녁 여덟 시에 다시 방송 진행할게요.
밤은 또 깊어지고 두려워서
그래, 짝대가 오늘 저, 어, 고생했다. 어, 다들 고생하셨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음은 구멍의 연장선 몇 번을 실패해 지쳤어.
자, 내일 저녁 여덟 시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입문의 필요하신 분들 어, 채널마다 링크가 걸려있으니까 거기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잡은 채로 비워진 마음의 자리 그 속은
자, 저는 이만 물러갈게요.
남아서
<laughs> 이기고 가면은 항상 어, 너무 좋다.
모든 기억이 정말로 사랑스러운 그런 날들이죠.
자, 내일 봅시다 다들.